안녕하세요. 미슐랭 헤드 셰프 정경일입니다. Regular size.
はい、レギュラーサイズ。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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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한 미소 차슈 라멘을 주문했습니다. 고소한 향기가 풍기고 있네요. 그리고 토핑으로 차슈 세 조각이 올라가 있고, 얘는 이제 죽순이라고 하거든요. 멘마, 멘마인데 어, 일본 라멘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죽순이에요. 그래서 이 식감 자체가 꼬독꼬독 꼬독꼬독 하면서 씹히는 그 질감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어, 양파가 같이 올라와 있네요. 그리고 속에 일단 국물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 미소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미소가 전체적으로 맛을 지배하진 않고 돼지고기 육수 베이스에 미소를 살짝 덮어진 듯한 뭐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와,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차슈랑 같이 육즙이 팡팡. 이 집 스타일은 삶아서 커팅해서 주는 거고, 담백하게 뭔가 뭐 꾸미지 않는 뭐 그런 맛들? 그러니까 면발이 약간 구불구불 하다 보니까 그 탱글탱글한 그 맛들도 더 사는 것 같아요. 일본 같은 경우는 각 지역별로 정말 제분 기술들이 어, 달라요, 사실은. 감자 전분 같은 경우도 한국은 약간의 딱딱한 뭐 그런 맛들이 있는데, 일본의 그런 감자 전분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포실포실한 뭔가 그런 특별함들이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조그만 미세한 그 하나 차이가 미식의 나라 일본인지를 증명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 일본 와서 먹어야 될 것들은 뭐냐면은 빵이라든지 국수, 과자. 아, 특히 과자. 어, 맛있어. すいません. 헤기소바 ひとつ.
ヘギそば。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ヘギそばににんまえになります。
네. <laughs>
失礼いたします。
네. Thank you. 헤기라고 하는 게 이 삼나무로 만든 이 나무 틀이 이제 헤기라고 하거든요. 일본 음식은 보통 일 인 정찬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오는데, 이 헤기라고 하는 게 나눠 먹는 개념이 이 헤기가 그래서 특별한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일본 친구가 메밀소바 먹는 법을 알려줬는데 후루룩 하는 그 소리와 함께 그냥 국수 그대로 먹어버려요. 그래서 탄맛 비슷한 그런 향이 나면서 뒤에 그 구수한 그 향이 코끝을 약간 자극한다라고 할까? 쯔유랑 같이 이제 먹어볼게요. 와사비 조금 넣고, 이 쯔유 자체가 굉장히 진합니다. 그래서 면을 살짝 담갔다가 목 넘김이 되게 좋다? 이게 해조류 때문에 그런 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냐면은 메밀을 삶을 때 나오는 그 국물인데, 이 쯔유가 되게 짜잖아요. 이 면수를 같이 넣어가지고, 이 집의 지금 포인트는 헤기소바의 이 소바도 그렇지만 이 쯔유가 감칠맛 덩어리예요. 지금 가쓰오부시를 정말 많이 넣어가지고 응축된 그런 맛들이 바다 맛이라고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와사비가 풍기는 그 밑에 매운맛들이 올라오면서 면을 땡겨요. 막, 막 땡겨요. 구수한 메밀차. 메밀의 향기가 진짜 느껴지네요. 네. 롯데 아라이 리조트 근처에 있는 큰 쇼핑몰에서 헤기소바집에서 제가 이제 먹었는데, 까다로운 제 입맛도 그냥 사로잡는 헤기소바 꼭 드셔보시고, 저는 또 다음 맛있는 곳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막 설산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막 유럽에 있는 알프스 같은 뭐 그런 설경 장관입니다. 네.